안녕하십니까, 경상도 분석왕입니다. 승부는 분석에서 시작된다. 팔월 이십삼일 케이비오 구십구 회차 바로 들어갑니다. 두산과 케이티입니다. 케이티 우세, 타선 폭발력과 상승세 고려시 케이티 우세입니다. 케이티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대량 득점력 기반 예상됩니다. 케이티 마헨 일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양팀 모두 공격력 높고 최근 맞대결에서 고득점을 고려해보면 오버 팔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삼성과 키움입니다. 직전 경기 압도적 분위기, 홈 이점 등 고려해서 삼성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전날 득점력 고려할 때 안정적인 커버 예상됩니다. 삼성 마헨 일 점 오 추천드립니다. 타격적 양상 및 양팀 불안정한 투수력 예상됩니다. 오버 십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엔씨와 롯데입니다. 최근 상대전적 우위와 팀 컨디션을 고려해서 롯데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최근 경기력을 바탕으로 롯데의 승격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이므로 롯데 마헨 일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양팀 모두 공격력이 좋아 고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. 오버 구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기아와 엘지입니다. 압도적인 경기 내용과 분위기 모든 내용에서 엘지가 우위입니다. 엘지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대량 득점 기반 엘지 마헨 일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역대급 타격전 양팀 포함 높은 득점 고려해보면 오버 팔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화와 에스에스지입니다. 선발 최근 분위기, 심리적 우위 등을 종합할 때 우세입니다. 에스에스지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양팀 득점력 약세 예상, 근소한 차로 판단됩니다. 에스에스지 마헨 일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연속된 투수전, 성향, 양팀 최근 득점력 저하로 볼 때 언더 팔 점 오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구십구 회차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날카롭고 정밀한 데이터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경상도 분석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